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16장 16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알지 못하겠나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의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조금 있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조금 있으면, 이제 조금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laughs> 아니, 정확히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까요? <laughs> 뜬금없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으세요? 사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그 누구도 몰라요. 조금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오직 누구만 아시죠? 하나님만 아십니다. 며칠 전에 밤에 집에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지금 이 제목을 묵상하고 하려고 눈을 딱 감았어요. 근데 그때는 새벽 12시니까 아주 조용하겠죠. 근데 갑자기 딸그닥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가지고 보니까 뭐지 하고 보니까 저희 집에 쇠파이프들이 있어요. 그 쇠파이프들이 떨어지는 소리였어요. 그 조용한 시간에 가만히 묵상하다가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요. 정말 진짜 무엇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주 조용한 밤에 기대하지 않았던 그렇게 큰 소리를 들으니 놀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제가 그 쇠 파이프들이 그렇게 떨어지면서 그런 소리를 낼 것을 미리 알았더라면 어땠을까요? 제가 그토록 놀랐을까요? 미리 알고 있으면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죠? 경각심을 가지고 좀 있으면 그 떨어질 파이프의 소리에 놀라지 않으려고 미리 뭘 준비하죠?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해요. 미리 알면. 오늘 말씀을 주의 깊게 보시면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죠? 총 7번 나옵니다. 얼마나 중요하길래 7번씩이나 나올까요? 주님께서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계속 묻다 보니까 7번 나왔는데, 그래도 성경에 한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 중요한 것을 몰라서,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그렇게 서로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렇잖아요. 주님 말씀했으면 주님한테 물으면 되는데 자기들이 서로 모르는 것끼리 서로 물어요. <laughs> 그렇죠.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 그 뭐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소경들끼리 앞이 안 보이잖아요. 좀 장애인, 미안하지만 장애인들. 근데 좀 예를 들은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앞이 못 보는 사람들끼리 서로 길을 인도하면 안 되는 거죠. 확실하게 보는 사람이 길을 못 보는 사람을 인도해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답은 누구한테 있는 거죠? 주님에게 있어요. 그러면 주님한테 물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서로 물어요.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 우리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으면 우리끼리 수근수근. 솔직히 이 세상 모든 만물은 누가 주관하시죠? 하나님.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있는 일들인데 그거를 우리는 믿지 않으니까 서로 수근수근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주님이 쓰셨는데 그 이유는 주님의 때가 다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 시간의 긴박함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일을 기대하는, 만약에 어떤 일을 기대하는 사람에게는 조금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기대했던 사람은 어떤 일에 대해서 기뻐서 받아들이겠죠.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배고픈데 조금 있으면 밥 먹을 수 있다는 소식을 듣는다면 어떨까요? 너무 기쁘겠죠. 그런데 반대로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을 전혀 기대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물론 기대하지 않았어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면 좋아하겠죠. 그렇죠? 갑자기 지나가다가 돈을 5만 원짜리 주었습니다. <laughs> 기대하지 않았는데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원하지 않는 일이 조금 있으면 일어날 것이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것도 미리 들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그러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 이렇게 사형 집행을 받았어요. 사람이 감옥에서. 그래서 몇 년 동안 감옥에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밤에 간수가 와서 문을 딱딱 두드려요. 너 지금 가야 돼. 사형 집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정말 두려울 겁니다. 원치 않은 일이 조금 있으면 일어난다는 것을 미리 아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우리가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을 좋든 나쁘든 미리 안다면 어떨까요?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왜 유익일까요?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린 미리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든 나쁘든 미리 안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좋아요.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예전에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은 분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분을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몇 개월 후에 봤어요. 근데 만났는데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지내는 거예요. 물론 뭐 방사선 치료를 하다 보니 몸은 많이 망가졌죠. 그래서 의문이 들어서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합니다. 자기는 이미 천국 갈 준비를 했다고요. 가족도 마찬가지로 보낼 준비를 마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다들 그렇게 평안하게 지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췌장암이라는 사실을 일찍이 안 것에 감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왠지 아십니까? 췌장암은요, 일종의 소리 없는 암이라고 해요. 언제 오는지 그게 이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해요. 그러니까 말기가 돼도 다음 날에 죽게 됐는데도 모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안다는 거는 뭐죠? 준비할 수 있어서 감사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원치 않는 어떤 일을 미리 알면 또 어떤 걸 할 수 있죠? 다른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낭패를 면하기도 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자주 그런 말을 하죠. 그럴 줄 알았으면 그러지 않았을걸. 무슨 말이죠?
후회하는 말이죠. 무언가를. 이런 후회는 늘 문제가 발생한 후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있으면 일어날 그 일에 대해 미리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을 미리 알아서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하시기 위해요. 자, 그러면 주님께서 조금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시죠? 우리 함께 16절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아멘. 자, 주님께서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이 좋은 일이라고 하세요? 아니면 나쁜 일이라고 하세요? 사실 둘 다 말씀하십니다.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은 별로 안 좋은 일이에요. 우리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를 떠나면 우리는 슬프잖아요. 그런 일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요, 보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만 하셨으면 정말 실망스럽겠죠. 그건 절망이에요. 그걸 끝이니까. 그러나 주님은 이어서 뭐라고 또 말씀하시죠? 조금 있으면 주님을 볼 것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절망이 아니라 뭘 줄까요? 소망을 주는 겁니다. 기쁘게 하는 거죠. 이렇게 주님은 조금 있으면 좋은 일, 나쁜 일이 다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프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배신당하기도 하고 나쁜 일들이 있어요. 좋은 일, 나쁜 일 둘 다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두 우리가 미리 알고 또한 믿음으로 그 일들의 결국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할 것 없이 모두 협력이 되어서 우리에게 좋은 일이 됩니다. 자, 왜 그렇게 되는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주님께서 조금 있으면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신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 무슨 말씀일까요? 이는 예수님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즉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따랐던 선생님이 이제 와서 없어진다면 그건 아주 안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나요? 네, 제자들을 위해, 즉 우리들을 위해 우리의 죄와 멸망의 그 질고를 대신 지시고 죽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음은 인간 세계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안 좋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 속에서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일이에요. 누구에게 좋은 일일까요? 우리에게 좋은 일이에요. 사실 사람은 모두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멸망의 증상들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아프고 슬프고 힘들고 괴로워하는 것들이에요. 그게 증상이에요. 그게. 이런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이 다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의 죽음은 우리에겐 안 좋은 것이 아니라 뭐죠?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지옥으로 가야 된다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최고의 고통과 그 아픔, 그 고난, 그거보다 몇 억 배로 힘든 것이 지옥이에요. 그것도 영원히. 그걸 주님께서 해결해 버리셨다니까요. 당신이 대신 그걸 지시고. 그런데요, 주님께서 죽기만 하시면 아무 의미가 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와 질고를 지고 죽는 것으로 끝나버리면 그냥 끝이에요. 그냥. 죽는 것에 무슨 기쁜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주님은 죽지만 않으셨습니다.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것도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기독교의 정수는 이겁니다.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이 없으면요, 기독교도 없어요. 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미친 것처럼 예수를 믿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부활이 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만 있다면 안 믿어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왜 믿어요? 안 믿죠. 죽었는데 죽음에 무슨 아무 소망이 없잖아요. 근데 부활, 그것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 그것 때문에 기독교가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종교는 자기들이 열심히 뭔가를 해가지고 된다고 하지만 기독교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모든 사람들이 믿는 거예요. 그 은혜가 크니까. 그래서 기독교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들이 그 은혜를 받으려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다 죄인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 이상한 사람들 보면 이상하게 보지만 그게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야 구원을 받으니까. 그래야 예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예수님만 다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다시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 얼마나 기쁘고 기쁜 소식입니까? 이것만큼 기쁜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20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의 근심이 도리어 뭐죠? 기쁨이 되리라. 기쁨이. 근심은 한다고 했어요. 왜죠? 주님이 죽으시니까, 그렇게 따랐던 주님이 죽으시. 근데 갑자기 그 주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어요. 그 신령한 영원한 몸으로 나타나셨어요. 그것만큼 큰 기쁨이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그 기쁨을 여자가 해산하는 것에 비유하십니다. 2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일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자는 해산 때가 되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다는 아니지만 또 해산해 보신 분들이 있잖아요. 뭐죠? 근심을 해요. 저희 아내를 보면 정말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근심하고 걱정하고. 그런데요, 그 근심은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되죠? 도리어 기쁨이 된다. 그 기쁨이 어떤 기쁨이라고 하죠? 해산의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을 정도로 큰 그런 기쁨이라. 아이를 낳아본 분들의 얘기를 들으면 해산의 고통은 정말 큰 고통이래요. 너무 고통스럽답니다. 인간이 겪는 고통 중에서도요, 최고의 고통을 해산의 고통이라고 해요. 아이를 가진 것조차 후회할 정도랍니다. 애를 낳을 때는. 그래서 남편을 그렇게 욕을 해야 돼요. 남편이 머리털까지 다 뽑잖아요. 그런데요, 그러다가 일단 아이를 낳으면 여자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기쁨을 얻는데요. 그 기쁨은 해산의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게 하는 기쁨. 그래서 다시 애를 낳는 거예요. 그 고통을 겪어도. 왜냐하면 기억하지 않으니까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 이것을 비유로 두신 이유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얻을 그 기쁨이 그렇게 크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그 기쁨을요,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빼앗을 자가 없는 기쁨이라고 하십니다. 빼앗을 자. 사실 이 세상의 기쁨은요, 늘 빼앗기는 기쁨이에요. 그렇죠? 한 가지 일로 평생, 아니 1년 내내 기뻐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요, 아무리 기쁜 일이어도요, 닷새를 못 넘기더라고요. 제가 여기 앞에 십자가 있잖아요. 제가 물건을 잘 못 사요. 그래서 물건을 사면 자꾸 뭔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물건을 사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저는 물건을 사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제가 요 십자가를 살 때요, 어떻게 고르고 고르고 딱 샀는데 어느 날 여기다 딱 달았는데요, 너무 색깔이 <laughs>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 기뻐가지고 닷새를 기뻐했어요. 근데 닷새 후에 <laughs> 다른 일로 그 기쁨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다른 일로 혹은 다른 문제로 우리는 이 세상의 기쁨을 금방 빼앗깁니다. 그리고 한 번 기뻤던 일을 나중에 다시 기억한다고 그때처럼 기쁘지 않아요. 기쁘지 않아요. 옛날에 기뻤던 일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기쁩니까? 안 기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한 기쁨은 영원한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육신의 욕구와 감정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이 땅에서 그 기쁨을 지속적으로 누리지 못할 때가 있어요. 자꾸 잊어버릴 때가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어떤 문제로 기쁨을 잃었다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다시 기억함으로 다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그 기쁨을 잊어버리고 다시 찾을 수 없으면 기독교는 거기서 끝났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역사 내내 기독교가 있잖아요. 왠지 아십니까? 그 기쁨이 계속해서 힘들다가도 다시금 이들로 하여금 누릴 수 있게 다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에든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요즘 둘째 아이를 낳고 제가 첫째 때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그 아이를 돌봅니다. 그 아이를 돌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것을 깨닫고 배우는데요. 특히 그 아이의 웃는 얼굴을 여러분들도 보십시오. 웃어줄 겁니다. 가끔씩 가서 한번 보십시오. 그 웃는 얼굴 보면요, 아무리 기분 나쁜 일이 있었다가도요, 금방 풀리고요. 어떤 근심 걱정도요, 금방 사라집니다. 그 얼굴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생명을 낳아 키우는 기쁨도 이렇게 큰데 우리 부활의 기쁨은 얼마나 더 클까요? 정말 커요. 그런데요, 이 세상의 어떤 문제라도 우리가 연연하지 않고 십자가와 부활을 기뻐하면서 이렇게 붙들 수 있는 그 기쁨을 계속 누릴 수 있는 누리려면 반드시 전제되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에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근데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려면 반드시 전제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뭘 해야 될까요? 먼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지 않으면 그게 누려질 수 없어요. 믿지 않으면 나와 상관없는 일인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누리겠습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나도 주님처럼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일제의 통치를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일부 사람들이요, 이렇게 일제가 싫어서 섬으로, 산으로 이렇게 숨어 들어갔어요. 화선민으로. 그런 사람들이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화선민으로 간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일제가 싫어서 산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일제가 나중에 패망을 해요. 패망하고 해방이 되었는데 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산속에 있으니까. 여전히 그 산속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친척들이나 어떤 아는 사람들이 해방이 되었다고 찾아가 가지고 알려줬대요. 근데 처음에 이 사람들이 믿질 않는 겁니다. 너희들이 일본의 일본의 앞잡이라고 막 하면서 오히려 쫓아냈대요. 아니 지금 해방이 되었다고 하는데도 안 믿었대요. 그러다 믿지 않으니 온 나라가 해방을 기뻐하는데 유독 그분들만 그 기쁨을 누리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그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삶이 기쁜 것은 바로 믿음 때문이에요. 내가 만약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기쁘다 합시다. 왜 기쁠까? 그 사람을 신뢰하니까, 믿으니까 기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이 기쁜 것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걸 주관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기 때문에 기쁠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는 간단하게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간단해요. 삶에 기쁨이 없다. 특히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다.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간단하죠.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 신앙의 기쁨은 주님이 미리 알려주신 조금 있으면 있게 될 그 부활을 믿는 믿음에 의해 있는 거예요. 꼭 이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래 신앙생활을 해도 상관없어요. 내가 만약에 나의 신앙생활에서 기쁨을 못 찾는다? 그러면 나의 믿음을 보셔야 돼요. 평생 그걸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을 때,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을 때에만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짧습니다. 마치 조금 있으면 없어질 것 같은 짧은 시간이에요. 그런 시간 속에서 우리는 그런 인생 속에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오늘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조금 있으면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한다는 걸 말씀하셨지만 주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짧은 인생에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인생이 끝나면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우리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조금 있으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우리 인생에 끝나고 시작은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그건 제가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유일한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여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짧은 인생을 사는 우리에게 이제 조금 있으면 일어날 일을 대비하도록 미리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 사실을 몰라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았으니 이제 우리는 우리가 알게 된 이 사실을 믿음으로 선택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선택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조금 있으면 영생의 천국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의 인생의 마지막 죽음은요, 이렇게 천국으로 가는 문이에요. 죽는 순간 문을 열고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믿는 자가 받는 은혜입니다. 영생의 부활에는 지금처럼 슬픔과 고통과 두려움과 지루함과 게으름과 정죄와 미움 같은 것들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만 있어요. 그것도 영원이에요. 그런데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그 부활의 기쁨을 이 세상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 가끔 이 세상의 문제와 우리의 육신의 소욕과 연약함 때문에 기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고 믿으면 우리는 늘 기뻐할 수 있어요. 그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부활의 기쁨은 절대로 소멸될 수 없는 기쁨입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믿음으로 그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잖아요. 하나님께 그 믿음을 구하면 돼요. 하나님, 나 믿고 싶어요. 그리고 기뻐하고 싶습니다. 나한테 그 믿음 줘보세요.
그 기쁨 때문에 비로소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의 부활은 믿는 우리의 것이고 또한 우리 또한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